교마수학, 확률과 통계, 분할과 이항정리 교과 공통문제 이십일 번입니다. 이항계수의 성질을 이용해서 주어진 등식의 값을 만족하는 n과 m의 값을 각각 구하래요. 여기서 이용하라는 이항계수의 성질은 뭐냐면요. 엔씨 일 더하기 이 곱하기 엔씨 이 더하기 삼 곱하기 엔씨 삼 더하기 n 곱하기 엔씨엔은 n 곱하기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승이다. 이거예요. 따라서 칠 씨 일 더하기 이 곱하기 칠 씨 이 더하기 삼 곱하기 칠 씨 삼 더하기 칠 곱하기 칠 씨 칠은 칠 곱하기 이의 칠 마이너스 일 승, 칠 곱하기 이의 육 승이 되죠? m은 칠이고 n은 육이겠네요. 따라서 정답은 m은 칠, n은 육이 되겠습니다.